아, 진짜.
안녕하세요, 배보다리 엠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농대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 어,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농대행님입니다. 농대행님. 앞으로 대한민국농수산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종 수산물 정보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각종 모든 정보들, 괴상한 요리라도 좋아요. 앞으로 대한민국농수산 유튜브 채널에서 궁금해하셨던 질문사항들을 모두 모아서 여러분들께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프로그램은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딱 맞는 그런 음식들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이걸로 하나요?
예, 오늘은 꽃게 요거 가지고 음식을 할 건데, 얼마 전에 저희가 지금 추석이었거든요. 추석에 딱 진짜 맛있는 음식들을 산적, 고구마 튀김 이런 거 다 튀김 요리지 않습니까?
네.
튀김 요리 딱 보는 순간, 아, 지금 딱 꽃게 제철인데 한번 튀겨줘야 되는데 생각이 딱 들어서 제가 조금 알아보니까 강원도에 그 꽃게 튀김 맛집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네.
예, 그런 데는 그 깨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조금 조금씩 튀기는데, 제가 그걸 딱 보는 순간, 아, 큰일 났다.
아,
우리 요거 통으로 한번 튀겨야 된다. 튀겨가지고 요거를 바삭바삭하게 해가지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그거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통으로 튀긴다고요?
이게 날아갈 수도 있지만 통으로 한번 튀겨가지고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걸 한번 통으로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아, 해봅시다.
겨드랑이 다리 사이사이 나중에 하면 다 털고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골고루 묻혀만 주세요.
아, 그렇구나. 골고루, 어이구.
이렇게 해가지고 물 조금 더 묻혀서 튀기면은 요게 그 바삭바삭하게 그 탕수육 반죽처럼 그렇게 되거든요.
아, 와, 세상에.
들어가나 모르겠네. 없나 보네. 어? 아, 뭐? <laughs> 이게 뭐 기리보이니? 비와이니? 쇼미더 꽃게.
와, 이거 냄새가 새우땡 냄새나요, 새우땡.
새우땡, 새우깡, 새우땡.
예. 새우깡.
으씨. 아, 저 멀리 도망가는 거 봐라. 와.
와.
튀김은 다 익으면 조금 떠오르거든요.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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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와, 이 스팀 나오는 거 보임?
오.
이거 우리 보고 아주 깨끗하라고. 자, 이제 꽃게를 저희가 다 튀겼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는 꽃게랑 냄새. 색깔은 노로스름하이. 와, 아, 요게 제철 꽃게입니다.
걱정했던 거하고는 틀리게 바다에서 살던 게 되노니까 소금 간이 좀 돼 있어요. 작게 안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바삭하게 튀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아,
이게 양념이 한 개도 안 됐잖아요. 속살 고소한 거하고.
튀거나 이렇게 하면 껍질까지 다 못 먹는데 튀겨가지고 껍질을 생각보다 많이 들어봐 과자 먹는 느낌이에요.
음.
그 전분 가루만 딱 묻혀가지고 튀겼거든요.
음.
생각보다 많이 고급진 음식을 먹는 그런 느낌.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그 꽃게튀김을 해봤는데요.
음.
이제
통으로 과연 튀겨질까? 좀 위험하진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하진 않았고 맛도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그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그 집에서 해보고 싶은 음식, 그 다음에 어 집에서는 할 수 없지만 이제 꼭 누군가는 해봤으면 좋겠다, 내가 하면은 좀 아깝고 아, 너가 한번 해봐라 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이렇게 상세하게 남겨주시면은
음. 저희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뭐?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이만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그 꽃게튀김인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꽃게튀김이요?
네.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씹어 드시면 돼요.
음, 맛있네요.
아, 진짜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유, 아니, 고소한데요? 맛있어.
맛있어요?
응.
꽃게튀김이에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먹으라고 주는 거예요? 뭐야? 안 먹어요.